과장님, 시동 걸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오늘 벤츠 더블유 이일이 전반기 모델인데 엔진이 후기형이에요. 저 영상에 있는데 이칠육 엔진 고질병에 대해 소개한 게 있거든요. 거기에 언급만 했을 뿐 실제로 영상 촬영된 게 없는 게 있어요. 오늘 그거 하려고 그래요. 엔진 소리 들어갔죠? 희한하게 따다다다다다닥 이런 식으로 걸리잖아요. 따다다다다다닥. 벤츠 엠 이칠일 에보 엔진, 엠 이칠육 엔진, 씨엘에스, E클래스 삼백, 그 다음에 이사백에도 적용되어 있는데 터보차저 있고 없고 차이예요. 그 다음 베이스로 엠 이칠육 엔진, 에스 오백에 적용된 벤츠 엠 이칠팔 엔진, 그 다음에 에이엠지에 적용된 엠 일오칠 엔진에서 문제들이 있어요. 뭐야, 벤츠 전차종의 문제가. 이 당시에 설계됐던 거 십이 년식부터 나왔던 벤츠 이이백, 이삼백, 사기통도 그래요. 약간 문제들이 좀 있어. 벤츠들이 이 모델이 조금 약해요. 캠샤프트, 캠어저스터 불량들이 좀 있거든요. 그 소리에 대해서 오늘 점검 및 수리를 할 거예요. 고장코드 내용으로는 뱅크트, 흡기, 캠 위치가 안 맞다고 떠 있어요. 과장이 진단을 하다가 엔진 소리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 작업 진행하면서 점검과 수리 과정까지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김남수 과장님 <laughs> 어, 출전하십니다. 제가 이제 손이 좀 다친 관계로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남수가 그거 대신 좀 해주고 저는 막내 좀 보조하러 가겠습니다. 바톤 터치 하겠습니다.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t's been a minute since I found someone who makes me wanna know a thing about love. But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Tend to keep myself from diving in. I got fed up with the sink or swim, but oh my God, I'm falling hard for you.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볼트가 없네?
없는 볼트가 너무 많아.
아, 원래 있어야 되는 부분에 볼트가 없어요?
아,
그래도 돼요?
안 되지.
Wonderstruck. I knew the second I met you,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
Nah, now I'm dying when you call me yours. Pour my heart out on the
일단 테스트 먼저 할 거거든.
네.
앞에를 뜯어내면은 안에가 뭐가 있는지 보여.
네.
캠 어저스터라는 게.
아, 네.
그거 까서 엔진을 돌리면 여기서 오일을 찍하고 뱉거든.
Oh my God, don't you ever stop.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두 개 다 캠 어저스트예요?
응.
아.
가운데가 흡기, 양쪽이 배기.
아.
엔진을 돌리면 가운데 구멍이 있어. 여기서 오일을 뱉을 거야. 멀쩡한 애는 오일을 안 뱉을 거고, 멀쩡하지 않은 애는 오일을 뱉을 거야.
만약에 뱉는다면 왜 뱉는 거예요?
오일 유압이 형성이 안 되는 거지. 오일 압이 빠져버리니까. 지금 오일 나오잖아. 많이는 안 나오는데 나오지. 오일 나오지.
어, 네.
I met you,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
이 차에 또 고질병이지. 캠 센서라는 건데 여기 안쪽으로 오일이 센서 내부에서 터져가지고 이씨유까지 오일이 타고 흘러가.
되게 공도에서 많이 본 차인데 그 차주들이 전부 다 이 고질병들을 안고 운행을 하는 거였네요.
그치.
백에 백은 전부 다 고장나는 것들이에요? 운행 습관이 좋으면 고장이 안 나는 것도 있나? 네.
아까 여기 캠 센서 같은 경우에는 운전 스타일이나 그런 거에 별로 지장을 안 받는 것 같은데, 캠 어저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일 관리를 잘해주고 못해주고의 차이는 있지.
네.
오일 관리를 잘해주면 그만큼 차를 오래 탈 수 있는 거고, 잘 안 해주면은 짧게 타야 되는 거고.
Starry eyed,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방금 흐른 건 무슨 물이에요?
물이 아니라 휘발유.
차 문을 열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여는 순간 배터리는 빠져 있지만 순간적으로 얘가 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연료를 쏘는 경우가 가끔 있어. 만약에 배터리가 붙어있는 상황에서 연료 라인을 지금 내가 이런 식으로 다 걷어냈는데 순간적으로 뭐 차주분께서 차에 뭘 꺼낸다던가 누가 실수로 문을 여는 순간 차는 시동 걸 준비를 하기 때문에 연료 라인 쪽으로 연료를 쫙 쏴준단 말이야. 근데 그게 이제 연료 라인들이 다 탈거돼 있는 상태에서 문이 열리면 연료가 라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얼굴로 올 수도 있는 거고 내 눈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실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야. 연료 라인을 건들 때는 그 어떤 누구도 차에 손을 대면 안 돼. 나 이외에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 문을 열지 말라고 했던 거고.
지금 뭘 체크하신 거예요?
타이밍! 엔진이 시동 걸기 위해서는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맞으면 시동이 안 걸리기 때문에 상사점을 맞췄다는 거지.
그 위치를. 음.
Couldn't fight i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Starry eyed, got me starry.
볼트를 다 뭉그트려 놨어. 바로 전 영상에 엔진오일 꼬크처럼 지금 나사산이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아. 새로 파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한번 해봐야겠네. 볼트가 이 정도까지 망가져 있고 한 거면은 들어갈 때부터 이미 처음부터 느낌이 이상했을 건데 그냥 아마 그런 마인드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나만 아니면 됐지라는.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got me starry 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과장님, 상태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깨끗하게 다 잘 타신 거예요. 원래 이 차들이 여기에 있는 캠축이 좀 잘 먹는데 캠축이 먹은 거는 일단 보이진 않아요. 캠 어저스터만 교환해가지고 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holding my head again, making my way through crowded thoughts. Sometimes it's hard to get out of it. Broke my heart in the
김피디님 잘 뜯었죠 이거? 우리 남수가 프로다 보니까 잘 뜯었어요. 보면은 벤츠가 잘하는 게 있어요. 너는 이게 개인적으로 잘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냐?
잘한 부분이요?
어. 체인 방식이 비엠더블유보다 훨씬 우수하게 잘 만들었어요. 과거 때부터.
강성이 좋다는 건가요?
네, 더블 체인으로 만들거나 롤러 타입이든 기어 타입이든 싱글 체인보다는 dual chain이 훨씬 더 힘을 많이 쓰잖아요. 비엠더블유에서는 가솔린도 끊어지고 디젤도 끊어지는 불상사가 있거든요. 벤츠는 체인이 끊어지는 경우가, 근데 다만 문제가 소음 나는 거, 그 다음에 타임 위치 안 맞는다고 뜨는 거. 비엠더블유는 바노스라고 하거든요. 벤츠에서는 캠 어저스터라고 그래요. 김피디님 이리 와봐요. 요게 앞에서 cam magnet이 눌렀다 놨다 하면서 오일 압력을 어떻게 보낼 거냐, 보낼 거냐 말 거냐 조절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불량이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대부분 요, 요게 문제예요. 별거 아닌 스크래치로 거기에서 오일 압이 빠져서 그러거든요. 요 안에 요만큼의 오일을 이쪽으로 채우냐 이쪽에 채우냐에서 가운데 심지가 돌아가는 거예요. 비엠더블유랑 똑같아요. 벤츠도. 제네시스 엔진도 똑같고. 플레이트 보면은 기스 많이 났죠. 여기 기스가 많잖아요. 다 달아있죠. 안에 봐봐. 더 심각해. 보면 반짝반짝 달아있는 구간이 있어요. 벽에 오일압이 빡빡하게 차 있어야 되는데 저기서 오일 압력이 손실되는 거예요.
얘도 보면은 몸치에 있죠.
네, 보입니다.
네, 몸치하고 겉에 얘가 꼽히는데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마모가 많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적 마모다 보니까 어쩔 수 없지만 평생 타면 안 나가면 좋은데 중간중간 이렇게 망가지는 부분 때문에 작업도 크고 작업 비용, 부품값 장난 아니고 비싸. 얼마였지 정품이?
백삼십만 원 돈에.
어, 물건값만 백삼십만 원이에요.
지금 들고 계신 게 백삼십만 원짜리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애프터마켓 부품을 하나 준비했어요. 워낙 비싸요. 고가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
가격이 좀 충격적이네요.
네, 벤츠 가솔린은 싹 다.
Think I've been here before. I know that I must have met you in a past life. Got my heart on the floor. Go slow. Go slow. Keep me falling for you all night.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Had you on my mind, oh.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 calling my name, yeah, you captivate, oh. You captivate me, baby. Cover me in a dream of love. You're pulling on my sanity, it does seems.
혹시 실리콘을 제거를 안 해주면은 나중에 뭐 문제가 생기나요?
접착면 자체가 너무 이제 잘 붙지가 않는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오일들이 비집고 나와서 이제 셀 확률이 있어서 확실하게 이제 제거를 해주고 하는 게 이제 이치에 맞다고 해야 되나?
Life had you on my mind, oh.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 calling my name, yeah, you captivate, oh. You captivate me, you captivate, you captivate me, baby, baby. Mm, yeah. Oh. Ooh, it's almost too much to take. Baby, you captivate me. Ooh, with you's where I wanna stay. Baby, you captivate me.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Had you on my mind, oh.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 calling my name, yeah, you captivate, oh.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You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Wired in the moments like I'm walking on air, tripping over roses every time that you're there. I'm losing my mind. Oh, and I'm hard over the moon, you know that you got me good. I'm not even mad, I need you more than I should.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네, 걸어주세요.
우리 김 과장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일 너무 잘해. <laughs> 우리 팀 에이스예요.
완전 푸른데요?
남성 워낙 잘 만지는, 꼼꼼하게 잘 하다 보니까 그 일전에 볼트 하나 이제 없던 거 나서서 망가진 거 있잖아요.
네.
그거까지 다 조치를 해놨거든요. 그 어저스터 교환 이전에도 차주분께서 워낙 관리를 잘 해놓으셔서 당분간 타시는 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십 년 타지 않겠어요? 너무 너무 오반가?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eaven in your eyes.
감사합니다.
You're like a neon sign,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